안녕하세요. 오늘은 정말 오랫동안 많은 분들이 읽고 계신 책이죠. 데일 카네기의 인간관계론.
네, 고전이죠.
네, 이게 1936년에 나왔다는데 와, 거의 한 세기 전이네요.
그렇죠. 그런데도 여전히 사람들이 많이 찾고 또 관련해서 블로그 리뷰나 요약글도 많더라고요.
여전히. 네, 그래서 저희가 그걸 좀 모아봤습니다.
아, 네네.
과연 이 오래된 지혜가 요즘 우리 관계 고민에 어떤 도움을 줄 수 있을지 그 핵심을 좀 같이 파헤쳐 보려고 합니다.
좋습니다. 기대되네요.
우선 거의 모든 자료에서 진짜 이구동성으로 말하는 게 있더라고요. 첫 번째 원칙.
네, 뭘까요?
바로 비판, 비난, 불평하지 말라. 이거예요.
아, 가장 기본적이면서도 어려운.
맞아요. 이게 왜 그렇게 중요하다고 할까요? 생각해보면 간단한 것 같아요. 비판하면 사람이 딱 움츠러들잖아요.
그렇죠. 방어적이 되죠.
네, 변명하게 되고 뭔가 근본적인 변화를 만들기는 좀 어렵다. 뭐 이런 거죠.
네, 맞습니다. 그 링컨 대통령 이야기도 유명하잖아요. 장군한테 막 화나서 편지 썼다가 안 보낸 거.
아, 맞아요. 저도 그 얘기 봤어요. 그 순간적인 감정으로 비난하기보다는 아, 이 사람이 왜 그랬을까 하고 좀 이해하려고 하는 거.
네네. 그게 훨씬 더 건설적이다라는 메시지죠.
그렇죠. 근데 비판을 안 하는 것만으로는 부족하겠죠?
당연하죠. 그 빈자리를 채워야 하는데 그게 바로 진솔한 인정과 칭찬이라는 겁니다.
아, 칭찬.
네. 자료들 보면 한결같이 얘기하는 게 사람은 누구나 중요한 사람으로 인정받고 싶어 한다는 거예요. 아주 깊은 갈망이죠.
하긴 뭐 저도 그렇고 누구나 그럴 것 같아요.
그렇죠. 그 찰스 슈워브라는 사람 얘기 나오잖아요. 연봉이 엄청났다고.
네, 봤어요. 그게 뭐 철강왕이라서가 아니라
네, 물론 그것도 있지만 핵심은 사람을 다루는 능력, 특히 칭찬하고 격려해서 그 사람의 잠재력을 막 끌어내는 능력이었다는 거죠.
와, 칭찬의 힘이 그렇게.
네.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건 그냥 입에 발린 말, 아첨과는 구분해야 한다는 거예요. 진심이 빠지면 안 되죠.
아, 진심. 네. 그게 없으면 오히려 역효과가 날 수도 있겠네요.
맞습니다.
진심. 또 하나, 여러 자료에서 진짜 끊임없이 반복되는 게 있었어요.
네.
바로 상대방 관점에서 생각하기, 이거요.
아, 역지사지. 정말 중요하죠.
네. 헨리 포드가 성공 비결로 꼽았다는 말도 인용되어 있더라고요. 다른 사람 생각을 이해하고 내 입장만이 아니라 상대방 입장에서도 볼 줄 아는 능력이라고.
그 명언이네요.
이게 단순히 그냥 배려 차원을 넘어서는 것 같아요. 상대가 진짜 뭘 원하는지 그걸 파악해서 소통해야 한다. 이런 느낌.
정확합니다. 그리고 그 관점 전환이라는 게 그냥 머릿속으로만 하는 게 아니라 구체적인 행동으로 이어져야 의미가 있겠죠.
예를 들면요.
예를 들면 상대방 이름을 좀 기억해주고 불러주는 거.
아, 네네.
그리고 그 사람이 뭘 좋아하는지 관심사에 대해 같이 이야기 나누는 거.
음, 경청하는 거랑도 연결되겠네요.
그렇죠. 무엇보다 중요하게 강조되는 게 바로 잘 들어주는 태도예요. 진심으로요.
내가 말하기보다 상대방이 더 많이 말하게 하는 거, 그런 것도 있었던 것 같아요.
네, 맞아요. 그런데 여기서 또 재미있는 점이 나와요.
뭔가요?
여러 리뷰들을 보면요. 다들 이 원칙들 아, 너무 좋다, 중요하다고 하면서도 막상 실천하기는 진짜 어렵다고 고백해요.
아, 그쵸. 머리로는 아는데 몸이 안 따라주는.
네, 그 간극이 크다는 거죠.
그 간극에 대한 얘기 중에 좀 인상 깊었던 게 한 리뷰어분이 지적한 건데요. 이 책 원제가 사실 친구를 얻고 사람들에게 영향을 미치는 법이잖아요.
네, 그렇죠.
이게 그냥 좋은 관계 맺기를 넘어서 어떻게 보면 좀 영향력을 얻기 위한 기술적인 측면으로도 보일 수 있다는 거예요.
아, 일리가 있네요.
그래서 여기서 아까 말한 진정성이 다시 한번 중요해지는 것 같아요. 기술만 배우고 진심이 없으면 글쎄요, 그게 통할까요? 오히려 관계를 망칠 수도 있지 않을까.
네, 맞아요. 그런 경고처럼 들리기도 하죠. 그래서 이름을 외우고 관심사를 파악하는 그런 노력 자체에 진심이 담겨야 한다는 거고요.
기술 이전에 마음가짐이군요.
네, 그렇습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좀 당장 써먹을 만한 실용적인 팁 같은 것도 있었나요?
아, 네, 있었어요. 예를 들어서 내가 뭘 잘못했으면 그냥 빨리 그리고 분명하게 인정하라는 조언이 있더라고요.
아, 실수 인정하기.
네, 괜히 막 변명하고 방어적으로 나가는 것보다 그게 훨씬 낫다는 거죠. 오히려 상대방이 더 너그러워질 수도 있다고요.
그거 괜찮은 방법인데요?
그리고 또 하나 좀 껄끄러운 말, 그러니까 비판 같은 걸 해야 할 때요.
네.
그럴 땐 먼저 칭찬이나 감사의 말로 시작하라는 팁도 있었어요.
아, 샌드위치 기법 같은 건가요? 칭찬, 비판, 칭찬?
뭐 비슷하죠. 일단 긍정적인 분위기에서 시작하는 거. 그 어떤 리뷰어분이 가족 건강 때문에 식단 지적했다가 오히려 관계만 나빠졌다는 경언을 쓰셨던데
아, 네네. 안타까운.
만약 이런 방법을 알았더라면 먼저 어머니 덕분에 그래도 우리가 건강하게 지내는 것 같아요. 감사해요. 그런데 뭐 이런 식으로 좀 부드럽게 시작할 수 있지 않았을까 싶더라고요.
확실히 그게 대화의 물꼬를 트는 데는 도움이 되겠네요.
네. 자, 그럼 오늘 이야기를 좀 정리해 보면요. 데일 카네기의 인간관계론이 거의 90년이 지난 지금에도 우리에게 주는 메시지는 결국 타인의 시각으로 세상을 보고 또 비판보다는 진심을 담아서 인정하고 감사하는 마음을 표현하는 것. 이걸로 요약될 수 있겠네요.
네, 맞습니다. 인간 본성에 대한 통찰이 깊어서 그런지 시간이 흘러도 변치 않는 원칙 같아요.
그렇죠. 자, 그럼 마지막으로 듣고 계신 당신에게 질문 하나 던지면서 마무리할까 합니다.
네.
이 고전적인 인간관계의 원칙들, 오늘날처럼 비대면 소통도 많고 막 소셜 미디어가 넘쳐나는 이런 디지털 시대에는 과연 어떻게 적용해야 할까요? 당신은 어떻게 적용하고 계신가요? 아니면 혹시 예전과는 좀 다르게 적용해야 할 부분은 없을까요?
생각해 볼 문제네요.
네, 한 번쯤 곱씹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